If you leave her standing all alone at the altar, daddy's daughter got a Smith and Wesson pistol that her daddy bought her hidden in a gutter, and she ain't afraid to use it. It's up to you, are you gonna be blood or just blood in the water? 'Cause she can't help but knowing what her daddy taught, and she's her daddy's daughter.
보드코리아 소속 라이더 이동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deck는 얼로이 에르메스 deck입니다. 저는 카빙 트릭 스타일 위주로 주로 riding이랑 트릭을 섞어서 타고 있고요. 그에 가장 적합한 deck라고 생각이 드는 deck입니다. 일단은 타시는 스타일이 뭐 riding, 급사에서도 안정적인 riding을 다른 해머 deck에 비해서 이제 유효 엣지가 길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 있고, 그리고 탄성이 좋기 때문에 그를 이용한 이제 트릭을 같이 겸비해서 하기에도 아주 안정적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얼로이 에르메스 같은 경우에는 chronic booster가 이제 메탈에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그로 인해서 이제 탄성을 더욱더 효과적으로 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Flex는 얼로이 에르메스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타는 모델은 158cm이고요. Flex는 8이기 때문에 그만큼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또 소프트하지도 않은 딱 가장 중간적인 이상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 얼로이 에르메스의 베이스 소재는 7816 레이싱 베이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활주력에서 속도의 감속 없이 그대로 riding을 유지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얼로이 에르메스 deck 같은 경우에는 코어 소재는 위쪽에는 BCK fiber 소재, 아래쪽에는 카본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riding 시에도 잔 떨림이나 잔 진동을 잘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만큼 또 내구성에서도 가장 우수하다고 저는 타보면서 많이 느꼈습니다. 저는 이제 급사에서 안정적인 riding을 하시는 이제 분들과 같이 riding하면서 트릭을 겸비하면서 타시는 분들에게도 가장 이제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 얼로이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얼로이 에르메스 deck에 대해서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보드코리아 라이더 이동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Hidden in a gutter, and she ain't afraid to use it. It's up to you.